반갑습니다. 수목입니다. NFT에 관한 기회와 위협이라는 주제로 오늘 최근 이슈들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난 기사의 특정 페이지를 제가 캡처한 장면인데요. 코스피 상장사는 플레이그램, AMP 등이 NFT 관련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사업 목적을 변경했다. 그리고 IT센 등등등등 코스닥 상장사 26개가 NFT 사업 진출에 출사표를 던졌다라고 기사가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각 기업마다 NFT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준비 정도는 다르겠지만 NFT에 대해서 이렇게 다 사업을 하겠다라고 사업 목적을 변경하고 추가를 하고 하는 이유들은 무엇일까? 예. 왜일까? 그 비밀은 여기 있습니다. 예. 보시는 이 화면은 얼마 전에 그 인터넷에 돌기 시작한 유가랩스라는 회사의 피치 덱의 한 페이지입니다. 예. 유가랩스는 여러분이 알 분은 아시겠지만 그 지루한 원숭이 요트 클럽이라고 하는 원숭이 그림으로 된 NFT를 발행하고 그걸 이제 비즈니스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clears throat> 작년 4월 달에 시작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만으로 아직 1년이 안 됐고요. 근데 그때부터 2021년 동안 실제로 벌어들인 수익이 1,500억이 넘는 매출을 일으켰고, 심지어 놀라운 것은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1,500억이 넘는 수익을 일으켰고, 심지어 놀라운 것은 영업이익률이 95.5%예요. 그리고 당기순이익률도 92.4%. 예, 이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보통 우리가 상장 기업들의 그 영업이익률이 30%가 넘어가면 굉장히 그 알짜 기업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이런저런 비용을 떼고도 야, 30%나 마진이 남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매출의 95.5%가 영업이익이란 거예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만들어진 지 1년도 안 된 회사가 1,500억을 영업이익을 거둔 겁니다. 예. 뭐 당기순이익 기준으로도 그 정도가 되는 거고요. 예. 그러다 보니 이 기업은 최근에 seed round 투자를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seed round 투자라고 하면 말 그대로 어떤 기업이 처음 시작하고 처음으로 받는 투자거든요.
예. 보통 스타트업들이 비즈니스를 처음 시작할 때 뭐 3F라고 해서 뭐 패밀리, 프렌드, 그다음 fool 이렇게 친구나 가족이나 아니면 바보들이 초기에 투자한다고 아무도 없으니까 초기 기업들은 예, 3F한테 투자를 받고 그 다음 라운드로 이제 제대로 처음 투자 받는 게 시드 라운드인데 한국에서 보통 시드 라운드라고 하면 대체로 50억 이하의 valuation을 줍니다. 요즘에는 이제 뭐 기술 기업들 또 뭐 crypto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들은 뭐 100억 value 같은 것도 받고 하겠지만 그 이상도 받고 하겠지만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seed round에 100억이 넘는 valuation을 받는 경우가 이제 극히 드물죠. 그런데 유가랩스는 seed round로 우리 돈으로 5조 원이 넘는 valuation을 받았고 펀딩을 한 자금도 한 5,500억 원이 넘는 원화 기준으로 그런 돈을 seed round로 받았어요. 심지어 여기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이 원숭이 그림들이 각각 하나의 투자 회사들인데요. 1번부터 이제 36번까지 쭉 있는데 제가 이제 오른쪽에 좀 옮겨 적었습니다. 쭉 하고 한국계 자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33번째에 있는 해시드 그리고 35번째에 있는 삼성넥스트 이렇게가 이제 한국 자금도 들어갔습니다. 어떤 기업이 seed round에 보통 seed round는 이제 한두 기업, 한두 투자자들한테 보통 받거든요. 왜냐하면 금액도 얼마 안 되는데 이 그 비즈니스에 이제 영향을 주는 주체가 여러 명이 되는 걸 대체로 원치 않기 때문에 투자자들도 그걸 원치 않고요. 근데 이 기업은 seed round라고 하는데 36개 이해 관계자가 투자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매우 이례적인, 예. 실리콘밸리 내에서도 아마 매우 이례적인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들의 면면을 보면 상당수는 FI, 전략적 투자자인 것으로 보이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예. 단순하게 그냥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이런 쪽이 아니라 그 전략적 투자, SI라고 하죠. 예. 그런 투자자로 보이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자, 이 유가랩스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매출을 1년 만에 일으키고 엄청난 수익성을 보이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이걸 하려고 하는 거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산, 이 NFT를 산 일반 holder들은 어떤 경험을 했을까요? 이 차트는 어떤 Twitterian이 정확히는 여기 좌측 하단에 NFT statistics.ether라고 되어 있는 이 트위터 계정에 가시면 이 그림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예. 처음에 minting한 가격이 0.08 이더에 이제 8월, 작년 4월 28일 날 처음에 minting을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걸 가만히 가지고 있었을 경우에 우측 상단에 있는 저 위치까지 가 있다는 거예요. 예. 즉, 한 7억이 좀 넘는 그런 수익을 얻었다. 0.08 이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뭐 얼마쯤 될까요? 한 40만 원, 30만 원, 40만 원 정도를 투자해서 현재 기준으로 그냥 가만히 갖고만 있었으면 한 7억 원이 넘는 돈이 됐다라는 거죠. 어마어마하죠. 예. 그리고 이것은 단순하게 그 <clears throat> BAYC라고 하는 질원 원숭이 클럽뿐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있으면 그 airdrop으로 받았던 NFT의 value를 합친 겁니다. 그래서 전체 value를 breakdown 해보면 BAYC가 차지하는 비율이 59%, 그 다음에 뮤턴트 에이프가 차지하는 게 12%, 그리고 커널이 차지하는 게 3.9%, 에이프 코인이 이제 24.7% 정도를 차지합니다. 예, 그러면 아, 이게 뭐 무슨 소린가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간단하게 이제 표로 보시면은 BAYC라는 NFT를 사가지고 가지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이 팀에서 airdrop으로 BAKC, Bored Ape Kennel Club이라고 하는 이 개 그림을 하나씩 나눠줬어요. 예. 그리고 이걸 2만 개 발행하면서 BAYC는 1만 개가 발행됐거든요. 1만 개는 이제 시장에서 판매를 했죠. 그리고 그 이후에 BA Chemistry Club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런 그 화학약품 같은 걸 줬습니다. 이걸 합성하게 되면 이제 이 뮤턴트 에이프 이 그림으로 바뀌게 됩니다. 물론 합성하지 않고 이게 이제 또 오픈시에서 따로 거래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BAYC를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요것도 주고 요것도 주고 또 요걸 가지고 합성하면 요렇게도 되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유가랩스가 이번에 투자를 받으면서 에이프 토큰을 발행하면서 거의 한 NFT당 받은 에이프 토큰의 가격이 최근에 이제 에이프가 좀 가격이 내려오긴 했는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1억 원이 넘는 그런 수준의 코인을 받았습니다. 예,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성과를 거둔 거죠. <clears throat> 뭐 이 BAYC는 뭐 보시다시피 이런 유명 그 셀럽들도 이제 각 뭐 하나씩 사기 시작하면서 사람들한테 FOMO를 일으키게 만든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투자를 받으면서 내세웠던 투자 유치의 논리는 이 The Others라고 하는 새로운 메타버스 공간을 만들겠다. 그리고 그곳의 거버넌스 토큰으로 에이프 토큰을 발행을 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피치 덱에 있었던 올해 2022년도의 로드맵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처럼 어떤 land를 만들어서 land sale도 할 예정이고요. 또 물론 그 BAYC나 MAYC 그 holder들에게는 이 land를 살 수 있는 그 권리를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여기 이런 어떤 로드맵을 제시를 했는데요. 결국에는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2021년 못지않게 2022년도에는 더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다는 겁니다. 커뮤니티 빌딩의 cost는 뭐 한 20억 정도를 쓰지만 이 돌아오는 return은 감안하기 힘들 정도로 큰 것으로 생각을 한다고 했고요. 또 게임을 만들매 있어서도 뭐 한 원화 기준으로 한 35억에서 40억 정도, 400억 정도를 들여서 한 20배 정도의 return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또 land sale의 경우에도 4.6 million 달러니까 이제 한 뭐 60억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77배 정도의 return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성공적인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그 NFT 프로젝트를 보면 분명히 많은 기업들이 이거는 어마어마한 그 기회가 있는 비즈니스 영역이라고 느끼고 여기에 참여하려고 이렇게 NFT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사례를 한번 보면요. 한국에서는 그래도 가장 성공적인 프로젝트가 이 메타콩즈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한 번 정도 들어보셨을 수 있고 또 이미 hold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메타콩즈 또한 그 해외의 그런 성공 공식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메타콩즈 holder들은 이 뮤턴트 콩즈를 받게 됐고요. 그리고 질라라고 하는 별도의 또 추가적인 10,000개 NFT를 추가로 판매를 했고, 그리고 메타콩즈 코인이라는 걸 최근에 이제 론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는데요. 문제는 만약 이렇게 성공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RT라는 회사가 하려고 했던 어떤 프로젝트입니다. RT는 크리에이터 생태계를 새롭게 바꾸는 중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RT 프로젝트는 더 지니어스로 유명한 오현민 씨가 몇몇 유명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이 PFP 프로젝트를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 소울을 mint해서 이 소울을 가지고 이제 크리에이터 NFT로 바꾸고 향후에 이제 wearable NFT 같은 거를 이제 판매를 하겠다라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130만이 넘는 유튜버인 장지수, 뭐 43만, 48만, 43만 되는 이런 다른 유튜버들하고 그들이 강력한 팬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NFT 작은 생태계를 만들고 이것들의 back에는 거버넌스 토큰을 운영하면서 자체적인 ecosystem을 만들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RT가 홈페이지에 제시했던 로드맵은 이거였어요. Create PFP를 만들고 이제 이걸 뭐 minting하고 뭐 웨어러블 하고 그리고 이제 브랜드 파트너십이라든지 IP 파트너십 이런 것들을 맺겠다라는 게 첫 번째 로드맵이고, 두 번째가 자체 토큰을 발행하겠다라는 겁니다. 예. 이것 또한 메타콩즈나 앞서 봤던 에이프 토큰 코인하고 이제 방법이 똑같은 거죠. 그리고 향후에는 자체 체인을 만들어서 DApp 생태계를 ecosystem 만들겠다, 이런 그림인데, 이게 이제 많은 대중들에게는 NFT gate라고 하면서 코인 발행해서 자체 코인 발행 왜 해? 이더리움 있는데 왜 해? 뭐 이런 식의 어떤 시각을 받으면서 사기치려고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를 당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 프로젝트는 중지하게 됐고요. 제가 이제 유사 그 관련된 내용을 유튜브에 영상을 한 두세 개 올렸는데 달린 댓글들이 가관입니다. 예. Rug pull이 아니라고 증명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이거는 나와서는 안 된다. Scam인지도 모르지 않냐. 그리고 이제 작년에 있었던 아프리카 코인 게이트라고 해서 그거는 이제 조금 문제가 있어 보였는데 그 트라우마도 있었던 거죠. 뭐 심지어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냥 다 사기입니다. 포장 많이 해주시네. 제가 좀 너무 매도할 것이 아니다라는 영상을 찍었더니 이렇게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예. 다단계 사기가 아이템이 좋고 의도가 좋으면 다단계 사기가 아닌 게 되는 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과거와는 비즈니스의 방식이 많이 달라졌다. 지금 우리가 온라인 기반으로 많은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뭐 새삼 웹3라는 표현을 하지 않더라도 어떤 가게를, 오프라인 가게를 하나 내려고 하더라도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뭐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그 팬덤, 잠재 고객군을 확보한 다음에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게 최근의 비즈니스 트렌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웹3 공간에서 이런 커뮤니티를, BAYC 같은 이런 커뮤니티를 만들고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이런 방식은 제가 볼 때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먼저 이제 이런 커뮤니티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또 있기도 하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그 왼쪽에 있는 아즈키나 오른쪽에 있는 클로넥스 같은 프로젝트 또한 유가랩스가 했던 그 BAYC하고 사실은 비슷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NFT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론칭하고 그리고 파생 그 프로젝트 NFT를 또 다시 airdrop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둘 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왼쪽에 있는 아즈키 같은 경우는 이제 빈 토큰이라고 해서 이 생태계에서 쓸 토큰을 발행하겠다라는 발표도 최근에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유가랩스의 사례가 특정 사례가 아니고, 물론 국내에서도 메타콩즈 같은 케이스도 있지만 이것은 현재 NFT scene에서 가장 성공적인 프로젝트들은 똑같이 밟고 있는 성공적인 로드맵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한국에서는 RT 같은 이런 케이스는 그냥 뭔가 시작도 해보기 전에 매도당해버렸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교훈을 한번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RT 프로젝트가 잘 안 됐던 이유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타겟 고객에 대해서 좀 명확한 정의가 좀 부족했던 것이 아닌가. 왜? 구독자가 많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이 웹3 환경 그리고 코인이나 NFT에 대해서 친근한 사람인가? 아닐 수 있거든요. 구독자가 130만이지만 정작 NFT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정말 1300명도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구독자 중에. 예. 그래서 정말 타겟 고객을 좀 정밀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다. 그냥 단순하게 구독자 숫자가 많다고 해서 그분들이 이 NFT 프로젝트의 고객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은 상당히 넘겨짚는 가정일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커뮤니케이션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에서 이 RT 프로젝트는 이제 실패를 했거든요. 왜냐면 이 크리에이터들이 그 구독자분들이 질문하는 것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을 잘 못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답을 제대로 못하니까 더더욱 의심을 사게 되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태프들이 계속 꼬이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이제 아예 못 믿겠다. 댓글창이 완전히 그냥 황폐화될 정도로 악플로 도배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프로젝트가 중지가 됐습니다. 웹3 찐이냐 아니냐는 커뮤니티에서 안다. 예. 웹3 기반으로 이 NFT 프로젝트가 이루어져야지 아무래도 성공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지금 상장 기업들 아까 우리 맨 처음에 봤던 화면에서 26개 기업이 코스닥 기업이 그리고 코스피 기업도 2개 기업이 하겠다고 나섰지만 과연 그들은 이런 어떤 그 타겟 고객을 정밀하게 확인한다는 부분 그리고 웹3의 찐이냐 이거로부터 자유롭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프로젝트는 상당수가 별 재미가 없을 가능성이 많다. 예, 유가랩스와 같은 그런 기대는 당연히 하기가 어려울 거고 물론 눈높이를 많이 낮춰가지고 우리는 그냥 저렴한 비용으로 마케팅을 어느 정도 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해 라는 정도의 어떤 그 눈높이를 조금 조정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 서두르지 마라. 그러나 늘어지지도 마라. 예. NFT 투자를 하면서 저도 이제 많이 느끼고 있는 게, 저는 이제 최근에 NFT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팀 입장에서는 마음이 너무 급해도 안 되지만 반대로 너무 늘어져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홀더들은 처음에는 그런 어떤 이미지가 좋아서 이 프로젝트 팀을 응원하는 차원에서 사더라도 신규 유입보다는 팔고 나가는 수요가 많아지면, 공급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가격은 하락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너무 급해도 안 되지만 파생 프로젝트를 낸다든지 그 향후 로드맵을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너무 늘어지지 않게 이 홀더 커뮤니티 집단이 충분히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큰 비전과 장기적 관점에서 진행을 해라. 일회성으로 NFT를 발행하고 뭔가 좀 어떤 뭐 프로젝트성으로 잠깐 뭐 해보고 이걸로 뭐 그냥 뭐 요번에 프로모션 한번 해봤다 이런 정도로 접근했을 때는 정말로 까딱 잘못하면 안티만 만들 수도 있다. 예. 그런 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결국에는 굉장히 큰 비전, 뭐 이 큰 비전은 지금 사실은 잘된 NFT 프로젝트들은 대부분 사실은 비슷합니다. 큰 비전이라는 게 우리가 메타버스 공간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그 주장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비전과 장기적 관점, 그래야지 이 토큰을, 이 NFT를 홀드하고 충분히 즐길 수 있고 또 여기 커뮤니티 내에서도 좀 단단한 어떤 환경이 구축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 정도이고요. 혹시 그 궁금하신 부분이나 그런 게 있으면 질문해 주십시오.